이게 70이 한 60에서 80 사이에 있죠.
예.
그 사이에 힘이 없어가지고 들들들 했거든요, 이게.
예, 예. 아, 덜덜 힘이 좋아져 버렸어요.
힘이 없다고, 힘이. 예.
야, 그거 확실히 느껴버렸어요.
<laughs> 아니, 항상 보면은 이 차가 한 스타트 할 때 한 60에서 80 사이가 약간 안 좋아요, 그게.
아, 예, 예. 아, 그런 힘이 없어져 버리는데,
힘이 없다는 거지. 근데 보면 세게 밟을 수도 없고.
아, 그런데 그게 해결이 돼버렸어요?
예. 그래서 지금 상황에는 괜찮은데.
싼타페CM. 자, 고성능 N터보. 고성능 N터보 지금 장착을 하고 주행을 하고 있는데요. 신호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시동을 켜고 이렇게 달려본데 어떤 변화가 좀 있나요?
예, 아직 핸들이 뜨는 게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핸들 떠는 게 좀 심했어요?
아, 달기 전에요?
네, 달기 전에.
약간, 예, 좀 덜덜덜 떨었죠.
달달달 떨었어요. 근데 지금은 좀 어때요?
지금 거의 사라진 것 같은데.
아, 그렇게 얌전해졌어요?
예.
그럼 엔진이 막 이렇게 많이 요동을 쳤는데 지금 고성능 N터보 때문에 공기가 잘 들어가니까 잔잔해졌다는 거죠?
예.
그런 변화가 바로 왔어요.
예.
예. 아무튼 1차적인 변화가 왔고요.
떨림이
예?
많이, 많이 좋아했어요.
떨림이 많이 좋아졌어요? 자, 이게 자동차 전용 도로거든요.
네.
자, 출발할 때 장착 전하고 좀 틀린가 한번 보게요. 자, 출발 어떠세요?
파워 좋네.
예?
파워가 좋아.
파워가 좋아요?
예.
아, 장착 전하고 좀 차이가 확 나나요?
예.
아, 이렇게 장착을 하자마자 바로 효과가 나와야 됩니다. 효과가.
제가 브레이크를, 아니, 엑셀을 제가 원래 천천히 밟는 스타일이거든요.
예, 예.
지금 천천히 밟아도 힘이 좋은데.
힘이 좋아요?
예.
바로 이겁니다. 자, 이 차가 뭐예요? 5등급 차량으로 DPF 의무장착 차량이죠?
예.
몇 년식이죠? 싼타페CM?
2005년.
2005년식. 자, DPF를 장착했죠?
예.
근데 매연검사 받았을 때 어떻게 됐어요?
불합격.
불합격 됐어요?
예.
야, 갖고 하다하다 고민거리가 많아가지고 저한테 오셨는데, 고성능 N터보가 이제 그 카본 슬러지 아까 열어봤을 때 굉장히 심했죠.
예.
그러니까 불합격이 됐는데, 이제 와류로 인해서, 강한 와류로 인해서 카본 슬러지를 밀어버리니까 매연에서 해방이 됩니다. 이제 검사 불합격될 이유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차가 이렇게 잘 달리고 힘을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파워가 좋아요?
예. 와우, 훌륭합니다.
예?
좋습니다.
좋아요?
예.
예. 아, 좋으시니까 그냥 저도 좋네요. <laughs>
와, 세게 한번 발라버릴까?
자, 한번 싹 밟으면 또 매연이 쫙 빠져나갑니다.
예, 카메라죠.
아니, 이거 방법이에요, 방법. 자, 계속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르막길 싼타페CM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오르막길 어떻게
예, 좋습니다.
잘 올라가요?
예.
전에 비해서 힘을 좀 잘 쓰면서 올라가나요? 부드럽게?
예, 가벼운 것 같아요.
아, 가볍다는 얘기.
예.
아, 오르막길도 가볍게 힘쓰면서 간다.
예.
그럼 차가 좀 많이 변했네요. 자, 핸들 떨림이 잔잔해졌고
예, 떨림이 완전 없어진 것 같은데요, 벌써?
떨림이 없어진 것 같고, 그 다음에 출발 때나 달렸을 때 힘이 어때요?
예. 예. 아, 예, 예.
힘이 좋아요? 딱 몸으로 느낄 때 확연하게 좀 좋아졌어요? 예. 그다음에 힘도 좋아지고. 뒤에 창문 한번 올려볼까요?
아, 열어있네.
자, 이제 카메라 없거든요. 여기서 이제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얼마나 차가 잘 빠지고 잘 달리는지. 여기서 다른 차 테스트하다가 220까지 당겨버리더라고요. 넥서스 우리 고객님. 그 고속버스 기사인데, 기사님이 그냥 제대로 한번 쏘아보더라고요. 200. 어떠신가요?
어우, 시원하네.
예?
시원해.
시원하게 잘 나가요?
예.
시원하게 잘 나간다.
예.
아유, 개운하게 잘 나간다. 이거 시원하게 잘 나간다.
예.
아이고, 시원시원하네요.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차는 일단 잘 빠지고 잘 나가야 하거든요. 그거 부드럽게 나가야 연비가 나와요. 새로운 맛을 느낄 수 있다고 내가 출발할 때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오래된 차도 새 차의 그 이상의 효과가 나올 수 있는 승차감이 나와요. 승차감이. 승차감 어떠세요?
예.
부드러워요?
예.
부드럽게.
떨림이 없으니까,
예. 떨림이 없으니까,
예, 안정이 되네, 안정이 되죠.
안전한 주행이 되죠.
예.
핸들이 떨어버리면 불안하거든요.
그렇죠.
코너링도 불안해지고. 근데 떨림이 죽어버리니까 코너도 잘 꺾어지고 주행 성능이 좋으니까 편안하고.
예.
야, 오신 보람이 또 있으신가요?
예. 예. <laughs>
딱 몰아보니까 답이 나오죠? 왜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는지를 유튜브에서 다 좋게 얘기하는데 정말 긴가민가 하셨죠.
예.
근데 막상 착착 해보니까 정말 그 사람들이 거짓이 없다는 말이 딱 몸으로 느끼시죠? 어떠세요?
예.
유튜브에서 나와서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괜찮은 성능을 딱 체험해보니까 좋아요?
예. 믿고 제가 온 거죠.
아, 그렇죠. 자,
저게?
예, 일로 한번 빠져보게요. 믿고 오셨다고 하셨는데 그 가치는 있는 것 같습니까, 제품이?
예.
아이고, 자, 여기서 좌회전 해야 합니다. 좌회전. 자, 여기서 좌회전 해갖고 일로 들어가야 돼요. 자, 오르막길도 한결 편안하게 치고 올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딱,
처음에 스타트가 하면은 비교했거든요.
예예. 예예.
예, 지금 상태는 이제 뭘 쭉 먹고 들어가는 거죠, 따지면.
자, 비교해봤는데 어때요?
힘이 좋아.
힘이 좋아요? 딱 느꼈어요? 예.
앞서도 안 밟아봐도 쭉 밀고 나가네요.
예예. 쭉 밀고 나가요? 그만큼 파워가 좋아졌다는 얘기예요. 파워가. 일단 차가 잘 나가고 부드럽게 잘 나가야 연비가 나오고, 그 다음에 공기가 잘 들어가니까 매연을 갖다 카본 슬러지를 미니까 매연이 없어지고, 요 박자를 두 마리를 다 토끼를 잡아버려야 최상의 컨디션을 발휘합니다, 차가.
이게 70이 한 60에서 80 사이에 있죠.
예.
그 사이에 힘이 없어가지고 들들들 했거든요, 이게.
예예. 아, 덜덜덜했어요?
그러니까 힘이 없다고, 힘이.
힘이 좋아져 버렸어요?
예.
이야, 그거 확실히 느껴버렸어요?
<laughs> 아니, 항상 보면은 이 차가 한 스타트가 할 때 한 60에서 80 사이가 약간 안 좋아요, 그게.
아, 예예. 아, 그런 힘이 없어져 버리는데,
힘이 없다는 거지. 근데 보면 세게 밟을 수도 없고.
아, 그런데 그게 해결이 돼버렸어요?
예. 그래서 지금 상황에는 괜찮은데.
아, 고성능 N터보 하나 넣고 이렇게 해결이 돼버렸네요. 아, 좋으시겠습니다. 뭔가 차가 좋아져야만이 그냥 기분도 좋고, 예? 돈의 가치도 오는 것 같고, 예?
예.
오신 보람도 있고, 예? 자, 이 정도의 기술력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대단하십니다.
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예.
아무튼 기술을 더 발전시켜서 고객님들한테 고민거리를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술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완전히 좋아요?
아, 힘이 완전 좋네.
쭉쭉 나가죠?
예.
네. 아유, 마음에 드는 게 저도 기분이 좋네요. <laughs> 자, 안전하게 잘 타시고요.
예.
또 이제 내려가시는 게 올라가시는 게 잘 안전하게 잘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싼타페 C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